하고 싶은 일들 할 수 있으면 좋겠대.
아, 도라에몽이에요.
하늘만큼 땅만큼 너무나 많은 꿈들
귀여워요. 의상이랑 안 어울리게 도라에몽 노래를.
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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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루게 해준다네. 신기한 주머니로 이루게 해준다네.
박수! 박수! 박수!
하늘을 마음껏 날고 싶어라.
다 같이! 대나무 헬리콥터!
난 네가 정말 좋아 도라에몽.
앞에는 되게 특이한 의상들이 있네요.
난 네가 정말 좋아 도라에몽.
오프닝이 좀 길어요. 자, 박수! 오, 뭔가 준비를 많이 했어요.
증인, 증언하세요.
저 사람이 그랬어요. 저 사람이 찔렀다고요.
피의자 김태풍 사형.
어,
내가 가만둘 것 같아? 죽여버리겠어. 죽일 거야! 죽일 거야!
큰 용기 내신 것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죄를 진 자들은 죄값을 받아야 되죠. 그놈들의 위협에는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제가 맡은 증인은 한 번도 놈들에게 당한 적이 없습니다. 그러니 숨지 마십시오.
어이구! 어, 너무 슬퍼요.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.
이렇게 허무하게 당해놓고 총도 아니고 칼에 죽다니.
에? 카레 맞아서 카레예요. 박수! 아, 박수! 아, 귀여워. 자, 박수! 박수! 어. 아, 정말 다시 한번 큰 박수 함성.